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법인의 박인종 회계사입니다. 오늘 육백삼 강은요, 일 인 청년 창업의 성공이나 실패 예방을 하는 십 분 이런 개념인데, 원재료 인건비, 임대료 등을 최소화한다, 뭐 이런 얘기죠. 이거를 회계사니까 회계적 시각에서 본다면 손익계산서라는 게 이렇게 있을 때 총 매출액에 대한 대응 비용이 원부자재, 외주가공비, 인건비, 판관비, 나중에 이제 기여이익이 나오죠. 이 기여이익에 대해서 한 반만 기대하면서 최소의 판매 수수료를 판매, 위탁 판매, 판매 대행을 하면은 이렇게 총 도소매업이나 제조업을 하지 않고도 충분히 수익을 확보하면서 자신의 약간의 인건비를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영업이익률이 일반적으로 삼십 퍼센트라면 한 십오 퍼센트만 기대하고 십 퍼센트면 오 퍼센트만 기대하고 뭐 이런 개념이 이제 성립이 된다, 이런 얘기죠. 이건 우리 안세시경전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자 표지에다 이렇게 완전히 써 있습니다. 잘 보시면 되고요. 출력을 해놨으니까 보십시다. 자, 먼저, 어, 이 시작을 할 때 착안 대국, 착수 소국 뭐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눈은 시야는 크게 뜨고 꿈은 크게 갖지만 실제 일을 할 때 손을 대는 것은 작게 시작을 해라, 그런 얘기죠. 소박하게 시작하면은 기대를 많이 하지 않고 소박하게 시작하면 투입 자금도 적기 때문에 성공할 수가 있다. 실패하지 않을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경험을 쌓고 창업하라. 기존의 직장에 잘 취업을 해서 들어 배우거나 아니면 잘 나가는 기업을 벤치마킹해서 시장 구조를 탐구하고 기술 추세를 연구하는 그런 절차가 있어야 되지, 아무것도 모르고 했다가는 무조건 실패하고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 년 내에 실패하는 창업자 비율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되니까 삼 년쯤 지나면 칠십 퍼센트나 된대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것이 창업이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로, 어, 현 직장에서 퇴근 후 엔잡을 시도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무조건 다, 다 직장을 그만두고 이 창업하면 이제 생활비도 안 들어오고 어려우니까 창업 후 실질 소득이 에, 에, 생길 때까지는 일 년 이상 소요되기 때문에 기존 직장에 퇴근 후 야간이나 아니면 휴일 이런 때 활용을 한다. 배우자의 이때 가족이나 배우자의 지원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생산의 모든 원가를 최소화시킨다, 그런 얘기죠. 이 모든 원가를 최소화하는데 매출에 대응되는 원재료, 외주가공비, 임대료, 판매비, 인건비 이런 거를 없애거나 아예 최소, 없앤다는 얘기는 판매 대행을 한다는 얘기고, 최소화시킨다는 것은 가장 이거를 어떻게 하면 최소화시키 연구를 방법을 연구해서 한다, 그런 얘기죠. 다섯 번째로 이제 이 총괄 제조 판매나 도소매보다는 인적 용역 판매 대행이나 구매 대행, 수출입 대행과 같이 인적 용역수로 시작을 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생산자나 제품 그 유통자나 이 도소 생산자는 되게 많기 때문에 해외에도 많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잘 선정을 해서 판매 대행이나 구매 대행, 수출입 대행을 하는 그 인적용 서비스업으로 통합 출발하면은 재고 부담도 줄이면서 해당 업종의 시장 환경이나 이런 거에서 잘 대응을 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핵심 어, 쟁점을 파악할 수 있고 나중에는 이제 소재, 부품, 장비 제조업 진출도 가능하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바로 가장 이 비용을 줄인 방법으로는 일단 내 방에서 사업자 등록을 해요. 그래서 온라인 코로나 시대이므로 아파트 내 방에 사무실을 사업장 등록 삼고 거기에서 하면 적어도 외부에 나갔을 때는 보증금과 임대료와 관리비가 들어가는데 그거를 없애서 가장 최소 비용으로 실패를 예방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한다. 제 내 방 재택에서 근무했기 때문에 블로그나 카페, 유튜브, 인스타그램 같은 여러 가지 그 비용 지출이 아예 없는 그런 마케팅으로 주력해서 일단 시장 반응을 봐라, 그런 얘기죠. 여덟 번째로 내 손으로 직접 노동을 한다. 시장 반응이 있고 주문이 들어올 때도 물건을 구입하고 추가 시공을 하고 소분 포장을 해서 직접 판매하는 것도 내 손으로 일단 먼저 해봐라. 그래야 여러 가지 경험이 수축이 다이고 그 상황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직업인은 직원을 쓰면 인건비도 문제지만 창업자 본때로 움직여주지도 않을 뿐더러 훌쩍 떠나가지고 자신의 사업에 모방을 하거나 경쟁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직원 쓰는 것은 어느 정도 회사가 안정이 돼서 통제 가능할 때 써라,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창업 지원 제도를 활용한다. 창업 사관학교는 사업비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해주고 창업자금에 대해서 일억 원까지 연 이 퍼센트 대출을 해주는 게 있어요. 그 다음 이제 조세특례 제한법에서는 이익에 대한 법인세나 소득세를 오 년간 백 퍼센트 감면을 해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런 지원제도를 잘 활용해라, 그런 얘기죠. 열 번째로 이런 저, 이, 일 인 창업의 발전 단계는 처음에 플랫폼에 입점해서 인적용역 사업, 즉 판매 대행이나 구매 대행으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도소매로 진출해 보는 것이고, 도소매에서 안정이 된 시장이 확보되면 소재 부품 장비의 제조 가공업을 들어가 보는 것이고, 거기서 성공을 하면 그때 자기가 플랫폼을 주서 구성해서 주도하는 그런 유통사업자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청년 창업이 일 인이 이 실패를 예방하려면 최소 비용으로 시작해라. 아니면 인적 영역인 판매 대행부터 시작해서 시장을 파악해라. 그런 다음에 자신 있으면 제조 도소매로 진출해라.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인종 회계사였습니다.